와, 네, 저수지가 너무 예뻐서 잠깐 내렸습니다. 오늘 날이 왜 이렇게 좋죠? 너무 일찍 와가지고. <laughs> 오늘은 안성에 있는 서운산 자연휴양림으로 가는 중이고요. 여기는 안성의 마둔 저수지입니다.
We've come so far since we began this life. Been through the trenches, seen
건너요. 갑시다.
긴장된대?
네.
so many ups and downs, like we barely even touched the ground.
아이고. 아이고. <laughs> 2야영장 5번 데크입니다.
I love you more each day.
피칭하겠습니다. 병원 갔다가 온 제이터널 가져왔어요. 수리가 잘 돼서 왔는지 한번 확인차. 저번에 본체가 찢어졌거든요. 확인 부탁드립니다. 어쩌합니까?
슬리브가 새거 같은데? 이거를 통째로 가나 보다, 슬리브를. 완전 다 가는 거네. 됐어.
됐어.
전혀 이제 문제 없는 거야.
문제 없어.
폴대도 세 칸 갈아. 폴대는 국내에서 수리하니까 금방 되는데 슬리브는 제조가 베트남이라 베트남 갔다 와야 돼서 거진 한 달 걸린 것 같아요.
응. 응. 아, 나도 베트남 가고 싶다.
아니, 그 얘기가 아니지. 오늘도 바람이 좀 부니까 본체부터 하나씩 치고 가이라인 해놓고.
바람, 그니까. <laughs> 네. 네.
아, 날씨 너무 좋다.
됐습니다.
오,
어떻게 된 거야?
또 박살날 뻔했어? 너 안 되겠어. 넌 잡고 있어. 내가 할게.
<laughs> 어휴, 오늘 병원 다시 가겠어.
잡고만 있어.
어이구.
이게 무조건 한 사람 잡고 있어.
어이구.
기다려.
저기요, 무서워요.
야, 한순간이다 이거.
꽂았어.
꽂았어? 저 가서 망치 가져와.
그럼 어떻게 해요?
팩하고 박아야 돼.
어휴, 이거, 바람이 좀 부는데?
내가 이제 가이라인 풀러.
이거 괜찮아요?
가이라인.
이거 빠져있는데? 아씨.
거기 묶여있는 거 하나도 없어?
아이고, 씨. 엄청 빡빡해, 이것도.
잡고 있어요.
예.
잡고 있어. 오케이. 자, 이거 왜 이렇게 묶어놓은 겁니까?
<laughs>
아우.
이거 쉽게 푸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아, 이게 참 간편한데 바람이 불면 이제 많이 무서워. 연날리기다. <laughs> 연날리기야.
아, 미치겠다. 됐어.
됐어?
안전해.
안전한 거야, 이제.
어딨니? 아이고.
할 수 있어.
응. 아우. 저번에도 칠 때 바람이 불더니 이제 바람 안 부네.
뭐라고 써?
이제 바람 안 분다고.
그냥 짐 옮기자. 어딘디? 어디가? 짐 옮기자.
에?
인센스 냄새 좋다. 나 좀 사줘, 인센스.
어.
아유, 왜 쓰레기 여기 버리고 가셨어?
그러니까 버리고 갔어. 까먹었겠지. 이 밑에다 두고서는 까먹었겠지. 이거를 일부러 이렇게 해고 갔겠어? 그치?
갔겠어?
설마 그랬겠어?
아주 너그러우셔. 옮기자. 무게 좀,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laughs> 이건 내가 너그러운 마음으로 나중에 치워줄게. 좋다. 아우. 아, 여기 view 괜찮죠? 여름에 여기 저희 1야영장 저기서 있었는데 지금 여기 2야영장. 여기가 명당인 것 같아요. 저 그때 화장실 가려면 쭉 돌아가고 이게 좀 멀었었는데 여기는 가까워요. My friend! 아, <laughs> 그렇게 하면 설치가 쉽구나.
그거 어떻게 했는데?
다 뒤집어서 다리를 먼저 낀 다음에.
넌 쉬운 거 안 좋아하잖아. 일부러 어렵게 하잖아. 그래, 하던 대로 해. 오늘 일요일인데, 아니, 사람 많이 왔네?
여기는 다 찬 것 같아, 이 야영장은. 저도 대기 기다렸다가 딱 돼갖고 왔어요. 평일이라서 21,000원이요. 주말엔 30,000원. 여기 또 안성 시민들은 또 거기서 또 할인 되잖아. 안성. <laughs> 여기가 집에서 가까워가지고 이틀 시간 기다리느라고 집에서 도시락을 싸왔어요. 오늘 점심은 그래서 집에서 싸온 유부초밥하고 너구리 어묵 넣어가지고 어구리 라면. 아, 이렇게 도시락 싸고 나오니까 무슨 피크닉 나온 것 같네요.
사이좋게 5개씩. 어구리 라면.
아, 냄새 좋다. 국물 너무 좋은데? 오, 오늘 최고다 진짜.
이렇게 여유로울 수가.
와, 날씨도 기가 막히고 지금 느낌 너무 좋다.
집 유부초밥이어가지고 아주 속이 꽉 찼어요. 우와.
야, 햇살 진짜 장난 아니다.
<laughs> 겨울 날씨가 어떻게 이러죠?
아,
그게 물소리도 들리니까 이게, 서운산 여름에 왔을 때 너무 그때도 좋았는데,
오늘은 전혀 서운하지 않아.
그지?
그지?
<laughs>
아, 하늘 엄청 파랗다.
이게 겨울 하늘 맞아요?
I know sooner or later it will come, the day that I know I'm in love. Will it feel warm and dry, like a kiss in July?
오늘은 좀 여유를 즐길 수 있겠다.
Will it chill down my bones? Will it cool like the snow?
점심 다 먹고 설거지하러 이제 갈게요.
And I look at my window to see what the universe has in store for me.
밥 다 먹으니까 추워졌어요.
People passing by in the street will be smiling at me, 'cause they already know what it's like being in love.
여기는 개수대. 나 화장실 가야 되는데? 빨리 와.
The sky starts to roll up its clouds, so the sun can just stop hiding out.
짠. 시려운 느낌이. 뜨거운 물도 아주 잘 나오고.
I open
이러니 예약하기가 힘들지.
the birds that are spreading their wings. So every night I stare at the moon, just to check if she's still looking blue. Don't know who you are yet, you seem a bit hard to get, but I know you're out there. I just wait for the day where
날이 이제 흐려졌네.
the sky will spread open its clouds, so the
빨리.
엄청 빨라.
sun can just stop hiding out.
으유.
아이고!
The wind Windows will open and say.
<laughs>
아이고, 야, 아이고.
여보 뭐해? 아이고,
에어도 가져왔어요? 에어총.
그건 제 담당이 아닌데 그거
담당을 언제 정해줬지?
<laughs> 담당이 있어.
누가 정해줬는데 담당을?
그 지금 담당자가 여기 없어가지고요.
아, 그래요?
오시면은 연락드릴게요.
네. 담당자분!
<laughs> 지금 담당자가 잘 비우셔가지고요.
왜? <laughs>
연락이 안 되니까 드릴게요.
이제 이거 네 담당해.
이거까지?
어.
아, 그러면 <laughs> 제가 담당자입니다.
담당자분! <laughs> 이제부터 당신이 그 담당자입니다.
<laughs> 네. 아, 네, 에어건 담당자님.
네.
네.
잘하네.
담당자분, 저.
아, 네.
네.
담당자입니다.
저희가
아이고. 전기 담당자분?
<laughs> 저기, 어?
전기 담당자분.
<laughs> 왜요? 전기 뭐 하시게요?
아, 전기 꽂아야죠.
꺼냈어요.
히터.
<laughs>
<laughs> 더 미쳤네. 왜 그러세요?
눈물 나 슬퍼요.
네가 담당할 게 많아.
<laughs>
<laughs>
눈물 콧물 쏙 빼지고 있네.
왜 담당자 놀이 이제 그만할래?
<laughs>
<laughs> 알았어. 초상 치르겠네, 담당자들.
누가 보면 미쳤는지 알겠네. 차 한 잔 마시려고요. <laughs> 여기 꿀차가 있어가지고 다 굳었네, 꿀이. 뜨거운 물 살짝 넣어서. 엄청 굳었네. 아이고, 꿀이.
주전자가 옆으로 물이 다 샌다.
이게 내가 뚜껑을 이렇게 주전자가 잘못된 게 아니에요. 알죠? <laughs> 뭐가 잘못됐는지 알죠?
알지?
<laughs>
향이 좋다, 꿀이.
그지?
이 맛있네?
맛있지? <laughs> 차 한 잔 먹고 저녁 일찍 먹으려고요. 아주 여유로워요. 이제 발이 시렵네요. 불놀이 해야겠어요.
이거 네 담당 아니냐?
그거? 그거 내 담당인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 아니, 이게 이렇게 힘든 거였나? 아이고, 진짜.
거참 내가 할게. 아유, 하이도 못해.
아, 안 들어가, 왜. 아니, 이게 휘어졌어.
됐네. 이 장작도 제가 인터넷으로 구매했는데요. 괜찮으면 여기서 저 사야 되겠다. 이렇게 얇은 걸로 이렇게 해서. 여기 짝짝 갈라진 게 잘 마른 것 같네, 그치? 잘 샀네, 맹콩이. 저녁은 폭립 만들게요. 연말이니까 바베큐 폭립 해먹겠습니다. 폭립 만들 재료예요. 돼지 등갈비, 사과, 양파, 샐러리, 페퍼론치노, 월계수잎, 마늘, 커피. 양념들 해서 먼저 1시간 동안 푹 끓일게요. 샐러리 넣고,
This love, been through the trenches, seen so many ups and downs, like we barely even touched the ground.
양파 넣고, 월계수잎, 콜라.
I love you more each day, and I pray I can push my ego out the way, let you know it'll be okay. Yeah. Whenever times get rough, you ain't gotta be tough. I find a way to go back in time, find a way we can press rewind. So I'll be standing right there in the middle of a circle with my arms out wide, trying to turn back the hands of time. Oh, I'll be standing right there in the middle of a circle with my arms out wide, trying to turn back the hands of time. One shining moment. Oh, I remember when you used to call for me. Knew sooner or later you would fall for me. It was all for me. As we went deeper, found love.
나는 이렇게 오래 걸리는 요리인지 몰랐네.
내가 오래 걸린다고 했잖아. 이거 푹 삶아야 된다고 해서.
7시가 넘었네. 그 진작에 하시지 그랬습니까?
어? 아, 진작에 한 거예요. <laughs> 거의 다 돼가요. 내가 오래 걸린다고 일찍 해야 된다 했지?
일단 풀떼기랑 소주 한 잔 먹자.
그렇게 배고파? 아니, 내가 오래 걸린다 그랬는데.
배고파.
<laughs> 뭘 벌써 배고파?
야, 아까 라면 하나 둘이서 나눠 먹고, 야, 그거.
원래 푹 익어야 되는데 좀 빨리 해드리는 겁니다.
또 안 익으면 내 탓하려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더 익혀 그럼. 어차피 한참 된 거 내일 먹어.
아닙니다. 예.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좀 더 졸일게요. 맛있게 해드릴게요.
네.
예. 숯 준비되어 갑니까?
그래. 내가 해줄게.
예.
스스로만 해야지 되잖아.
드디어 올라가겠습니다. 어휴, 여기가 제 자리입니까? 아주 명당이군요.
따끈하지?
아, 이게
다 돼가?
소스를 이렇게 좀 발라주면서 구워야 돼요.
맛이 있어야 할 텐데. 내가 무조건 맛있다고 해줄게.
큰일 났네, 아주. <laughs>
요리가 재밌습니까?
요리가 재밌는데 퇴근하고 맨날 요리를 하니까 이렇게 오래 걸리는 요리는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서 이것도 집에서 한 2번 정도밖에 못 해 먹었었어요.
집에서 해주셔도 되는데.
아, 집에서 하면 10시 돼야지 먹을 수 있어요. <laughs> 괜찮으세요?
<laughs>
<laughs> 아니, 3분만 기다려주세요. 3분 이거. 3분이면 다 됩니다, 이거. 갑니다. 그러면 오래 기다렸었으니까 아, 드십시다.
아이고.
기나긴 저녁을 시작합시다. 드디어 먹습니다.
아이고, 맛있다. 맛있어.
<laughs> 맛있다.
너무 맛있다.
<laughs> 너무 맛있다. 아이씨.
아, 볼까?
소주부터가 너무 맛있다.
볼까? 나 살이 많은 걸로 먼저. 맛있다.
<laughs> 전 살 없는 거 먹겠습니다.
맛있어.
야, 뭐지? 진짜 맛있네? 고기 너무 잘 익었네?
장난 아니지?
어우, 야, 고생한 보람이 있네.
아, 이건
나 이거 맛이 없을까봐. 맛이 없으면 또 너 엄청 또 지가.
패밀리 레스토랑보다 많이 튀겨.
아우, 소스 너무 맛있다.
그지? 맛있지? 적당히 매콤하니.
아우, 손이 시리냐?
아, 소스가 진짜 맛있네. 응, 손이 시려. 이렇게 손이 너무 시렵다.
맛있냐?
드셔. 얼른 드셔봐요.
참 뼈 맛있겠던데.
맛있다. 아, 근데 겨울에는 이렇게 손으로 뭐 잡고 뜯어먹는 건 하면 안 되겠다. 손이 너무 시렵다. 고상하게 이렇게 포크로.
그것도 손으로 안 뜯어먹어도 돼.
아니야, 이거는 자꾸 뜯어야 돼. 이게 순식간에 얼음땡이가 돼가지고요. 따뜻하게 데워서 먹으려고요. 겨울 캠핑 쉽지 않군요.
들어가고 싶은데 이 갬성을 포기 못하겠다.
<laughs> 아, 근데 이 정도는 지금 저 핫팩 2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괜찮아요.
아니, 손발이 시려. 이제
그지? 이거 오빠도 이거 성공하면 이거 하나 사.
그러게 열심히 해야지.
이거 좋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
열심히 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도 <laughs> 발음이 안 돼. 알림 설정도. 이거 겨울에 정말 꿀템이에요. 이거. 요거 하나 있으면 밖에서 캠핑하는데 가스히터.
알았어.
응, 가스히터. 이거 괜찮네요. 이거. 이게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항상 저만 이제 해주는데 부탁드립니다. <laughs>
That I will be the one to change you and you will be mine. You will be mine. I was tempted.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laughs> 아침 준비 중이에요. 아, 아침은 뜨끈한 국물이 있는 치킨 누들 스프 파스타.
타임 살짝만. 완성됐습니다. 오늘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침 든든히 먹고 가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어? 아. 아.
<laughs>